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름만 되면 다육이들이 무름병이 쉽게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무름병이 어떻게 해서 오는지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고요. 어떤 종류들이 무름병이 잘 오고 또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도 무름병으로 보내기도 하지만 알고 관리를 하는 거하고 또 모르고 무름병으로 보내는 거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무름병으로 쉽게 가는 품종들이 있고, 첫 번째 무름병이 잘 오는 경우 다육이를 구매를 해 왔을 때 잎장이 통통한 다육이들이 있죠. 지금 저는 물을 준 상태인데요. 이렇게 잎장이 통통해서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물을 굳이 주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베란다나 실내에서 통풍이 잘 안 되는데 물이 고프지 않겠나 싶어서 2주 내지 3주 정도 있다가 물을 주게 되면 그 안에도 지금 잎장에 물을 가득 담고 있는데 물을 또 주면 또 건강한 아이들은 물을 흡수를 하게 되죠. 그렇게 되다 보면 아래쪽부터 물이 가득 차기 시작을 합니다. 투명한 색깔이면서 약간 주황빛을 띠면서 그렇게 물이 차게 되죠. 그럴 때 빨리 발견을 해서 가위로 절반 정도 잘라줍니다. 잎장을 떼내기보다는 가위로 절반 정도 잘라주면 안에 들어있던 물이 밖으로 빠져나오면서 금방 또 하엽이 지게 됩니다. 꼬들꼬들하게 마르면서 하엽이 지면 괜찮은데요. 너무 오랫동안 나놓으면 생장점 안쪽 부분까지 무름이 서서히 오기 시작을 합니다. 까맣게 돼서 생장점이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무름병이 왔기 때문에 늦었고요. 회생하기가 힘든데 물을 가득 담고 있는 잎장을 억지로 떼려고 하지 말아주세요. 억지로 떼면 그 떨어진 부분에 안쪽에 균이 침투를 해서 또 무름병이 오기 때문에 그럴 때는 가위로 잘라서 물이 빨리 마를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를 해 주셔야 되고요. 다육이를 구매를 해 왔을 때 잎장이 많이 통통하다 싶으면 분갈이를 해 놓고 나서 3주 이상 물을 주지 말고 그대로 두고 3주가 지났는데도 그래도 통통하다 싶으면 한 달 이상 물을 주지 않아도 됩니다. 물을 안 주면 살 수 있는데 조금이라도 물을 주게 되면 무름병으로 쉽게 가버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또 무름병이 잘 오는 품종들이 어린 다육이, 이렇게 불새 같은 경우 많이 약하기 때문에 물을 거의 아끼면서 키워야 되고요. 이렇게 잎장이 부드러운 다육이가 또 무름병이 쉽게 옵니다. 주로 에케베리아 속의 품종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런 다육이들이 다 에케베리아 속에 속하죠. 이런 거는 창인데 창은 오히려 또 무름병에 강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잎장이 부드러운 에케베리아 속의 품종들이 무름병이 잘 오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잎장이 통통한 상태에 있다면 물을 절대로 주지 마시고요. 그리고 우리 집이 많이 습하다 싶은 집은 반드시 창문을 활짝 열어서 24시간 통풍을 잘 시켜줘야 되고, 또 선풍기도 틀어서 선풍기를 켜놓고 항상 바람을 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 에케베리아 속의 품종들이 정말 약하기 때문에 여름에는 많이 취약합니다. 무름병이 쉽게 오기 때문에 관리를 신경을 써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또 무름병이 쉽게 오는 다육이들이 창 종류도 마찬가지입니다. 빨갛게 물이 드는 다육이들, 빨갛게 예쁘게 항상 물이 드는 품종들이 무름병이 잘 옵니다. 물을 정말 아껴 주셔야 되고요. 지금 루밍 같은 경우 있죠. 루밍은 오래 키우신 분들도 루밍은 키우기가 정말 힘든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요 아이는 루밍이 아닌데 루밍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품종들은 창이라고 해도 많이 약하기 때문에 물을 정말 박하게 줘야 됩니다. 물을 아껴줘야 되고요. 아랫잎장이 하엽이 질 정도로 그럴 때까지 물을 많이 아껴줘야 됩니다. 그러나 봄하고 가을은 또 기온이 적당하고 통풍도 잘 되고 하기 때문에 특별히 그렇게 관리를 힘들게 하지 않아도 되지만, 루밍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봄, 가을에도 물을 자주 주면 안 됩니다. 항상 아랫잎장이 약간 쭈글쭈글 할 정도로, 그럴 정도의 관리를 하면 쉽게 보내지 않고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름에는 정말 약하기 때문에 루밍은 서늘한 곳, 우리 집에서 가장 시원한 곳, 그리고 통풍이 잘 되게 그렇게 해주고, 물은 거의 7, 8월은 굶기다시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다육이들은 장마철 되기 전 일주일 전부터 물을 단수를 꼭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장마철에는 통풍을 잘 시켜줘야 되죠. 그래야 습도가 많이 높지 않기 때문에 다육이들은 그나마 견딜 수가 있지만, 창들이 잎장이 단단하고 이렇게 초록초록한 모습으로 쉽게 변하는 그런 품종들이 오히려 강한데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품종들이 많이 약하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한 달 이상 물을 주지 않아도 잘 견디기 때문에 물을 절대로 자주 줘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또 무름이 쉽게 오는 품종 아이시그린, 그리고 후레뉴, 잎장이 이렇게 통통한 아이들이 있죠. 이런 아이들이 미인 종류들, 물이 너무 과하거나 습도가 높으면 쉽게 무너져 버립니다. 특히 후레뉴도 엄청나게 약한데요. 그러나 또 오팔리나 같은 경우에는 건강하고 튼실하게 잘 자라주는 편입니다. 그러나 후레뉴 같은 경우에는 쉽게 무너져 버리죠. 이 아이시그린 같은 경우 후레뉴도 마찬가지고 1년에 3번만 물을 줘도 건강하게 잘 자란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만큼 물을 많이 주면 안 된다라는 거죠. 물을 많이 아끼면서 키워야 되는 게 이 아이시그린, 후레뉴, 그리고 미인 종류들은 아랫잎장이 약간 쭈글거리기 시작을 하면 그때 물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관리하는데 많이 힘든 부분이 있죠. 그리고 또 물을 아껴줘야 되는 게 있습니다. 오렌지 먼로입니다. 일반 먼로는 물을 자주 줘도 괜찮은데 오렌지 먼로 같은 경우에는 또 예쁘게 가을 되면 물을 들여주죠. 가을부터 봄까지 정말 예쁘게 물을 들여주는데 물을 예쁘게 들여주는 품종들이 무름이 또 쉽게 오고 물도 그렇게 많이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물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 쉽게 무너져 버리는 게 오렌지 먼로이죠. 그래서 다육이들은 하나하나 이렇게 종류의 성격을 알기까지란 한 3, 4년 이상 키워봐야 어느 정도 그 다육이의 성격을 알게 되고요. 그리고 내가 키우고 있는 다육이를 항상 아침 저녁으로 관찰을 하면서 잘 살펴보고 계절마다 또 어떻게 자라는지도 한번 체크를 해보고 그렇게 키우다 보면 이제 종류별로의 성격을 알게 되기 때문에 실패할 확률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잘 키우게 되죠.
다육이는 항상 제가 얘기하죠. 햇빛과 통풍이 가장 중요한데 여름에는 또 햇빛이 너무 강하면 다육이들이 화상을 쉽게 입기 때문에 차광은 반드시 해서 키워야 되고요. 햇빛과 통풍이 적당하게 잘 되면은 다육이들이 가을부터 봄까지 또 예쁘게 물을 들여주는 그런 모습도 보여줍니다. 다육이 키우기가 상당히 힘들죠. 공부를 하지 않으면 예쁘게 키울 수가 없어요. 제가 경험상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항상 관심을 두고 하나하나 신경을 써줘야 다육이들이 또 예쁜 모습으로 주인에게 보답을 해줍니다. 그렇게 예뻤던 지금 하나소울엔 봄에 완전히 빨갛게 물이 들었었는데요. 쉽게 물이 빠져버립니다. 차광을 하는 순간 그날부터 물이 빠지기 시작을 하면서 이렇게 초록초록한 모습으로 돌아오고 말았죠. 이제 가을부터 10월이 지나고 봄에 한 4월까지 예쁘게 물을 들여주는 그런 품종입니다. 지금 벨라도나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던 아이가 지금은 이렇게 다 빠져버렸습니다. 흑장미도 물을 이렇게 많이 빠졌죠. 지난 영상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 얼마나 많이 차이가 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노블레드도 빨갛게 물이 들었었는데 지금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나 오히려 이렇게 하얀 백분이 있는 다육이들이 또 변함이 없이 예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물이 좀 빠져도 이런 아이들은 아주 맑고 깨끗해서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품종들입니다. 오늘 다육이 무름병이 어떻게 오는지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고 가세요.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